여러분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매우 매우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일단 이해해 주면 되지. 일단 형태소 첫 번째가 형태론 여러분들 여기 형태소와 단어라고 돼 있죠. 그럼 했잖아. 와, 와는 뭔데? 관계. 형태소가 동생, 막내야. 단어가 형태소 바로 위형이에요. 그럼 이 계열이, 이 계열이 뭔데? 이 계열이 뭐라고? 이 계열이 문법 단위야. 문법 단위 가운데에서 가장 작은 단위, 응? 문법 단위 가운데에서 막내가 형태소예요. 응? 형태소가 막내야. 맨날 심부름해 형태소는. 그래서 아 요즘에는 뭐 여러분들 노인정 가면은 팔십 세가 막내야. 아 팔십 세가 막내라서 가서 이제 막 커피도 타고 그래야 돼. 그런 것처럼 별로 여러분들에겐 감흥이 없구나. 그냥 그런가 보다 해. 그냥. 별로 반응은 없어. 별로 리액션 제로. 그래. 여기 형태소가 막내. 형태소하고 형태소가 만나면 뭐가 된다? 단어가 되죠, 이제. 그 다음이 단어야. 그래서 이렇게. 또 단어 대 단어가 만나. 아, 또 만나. 그럼 뭐가 돼? 어, 절이 돼요. 그런데 사실은 어절은, 어절은 건너뛰고 사실은 어절은 건너뛰고 구로 갈 수도 있어요. 근데 건너뛰지 못하는 이유가 있어. 누구 때문에 이 단어가 어절을 건너뛰지 못하고 구로 향하지 못하느냐? 누구 때문인데? 그래, 바로 나중에 할까? 조사 너 때문이에요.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만약에 if, 만약에 조사를 단어로 인정하지 않는다면 혹시 빠질 수도 있어요. 일단. 그래서 어떻든 단어가 모이면 어절이 되고 어절이 모이면 구가 되고 구가 모이면 뭐가 될까? 이제 구가 모이면 구가 모이면 그래 이렇게 이제 절이 되죠. 이제 스님도 오시고 뭐 그렇잖아. 이제 목탁도 치고 뭐 그런 거예요. 탑도 세우고 이제 그래서 그래 그런 거. 그래서 절이 돼. 절. 절은 그런 게 있어야 돼. 스님도 있어야 되고 불상도 있어야 되고 탑도 있어야 되고. 그래 절이 되잖아. 그렇죠? 교회 말고 그만 이제 그만. 그래서 이 절이 모이면 뭐가 될까? 그래 절이 모이면 비로소 이제 이렇게 문장이 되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뭐야? 문법, 문법 단위예요. 별걸 다 하네 오늘. 아 이런 거 나는 별로 이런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그러면은 여러분들 단위에는 말이죠. 소리 단위라는 것도 있어요. 소리 단위. 소리 단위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 우리가 앞에서 보면 음운, 또 한 가지는 음절. 이런 일종의 소리 단위라고 볼 수 있어요.
얘네들은 전부 다 뭔데 일종의, 일종의 언어, 언어 단위라고 볼 수 있죠. 그럼 여러분들은 말이야, 이것만 이해해주면 돼. 이 문법 단위라고 했을 때 문법이라는 건 말이지, 무엇과 밀접한 관련성이 있는 거냐. 문법 단위가 되려면 반드시 뭘 하나 가지고 있어야만 문법 단위가 돼요. 뭐 증표가 하나 있어야 돼. 그 증표가 뭘까? 그 증표. 그래. 그 증표가 바로 의미예요. 의미를 가지고 있어야만 문법 단위가 된다. 그런데 또 하나, but. 그런데, 그런데 이 형태소와 관련해서 말이에요. 형태소와 관련해서 의미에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하나는, 하나는 실질적 의미라는 게 있어요. 저걸 다른 말로 어휘적 의미라고도 불러요. 또 하나가, 또 하나가 문법적 의미라는 게 있어요. 그런데 but 이 문법적 의미는 말이야. 이 문법적 의미는 다른 말로, 문법적 의미는 다른 말로 문법적 function, 문법적 기능이라고도 불러요. 그러니까 문법적 의미와 문법적 기능은 그냥 일단 같은 말이라고 이해해 주면 돼요. 그러면 다시야, 형태소가 모여서 뭐가 된다? 단어가 된다. 이거 무슨 관계다? 이게 형제 관계야. 피를 나눈 형제라고. 왜? 같은 부모에서 태어났으니까 지금. 아, 그렇잖아. 그래서 학생들이 물으 선생님, 형태소하고 단어가 무슨 관계요라고 물으면 피를 나눈 관계다 그러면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해도 틀린 말은 아니니까. 그래서 이제. 그럼 아버지 누구야라고 물을 거 아니야. 또 엄마가 누구냐고 물으면 문법 단위가 아버지란다. 할아버지 또 물어요. 아주 목적으로. 그러면 언어 단위라고 해주면 되지. 이제 그 이상은 모른다 그러면 되잖아. 그래서 이제. 그런데 이건 이제 팁이야. 그런데, 그런데 이 넘어가죠, 이제. 뭐로 넘어가? 이야기로 넘어가지. 어디서 다룬다? 단어론에 다루지. 그래 넘어갈 필요까지는 없어. 그래서 이제 일단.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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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사론에서 다루죠. 저까지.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를 어디서? 형태론에서 다루. 이 옆에, 이 옆에 뭐가 있어요? 이제 이 옆에 하나 더 있어. 뭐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의미론이 다소곳이 이렇게 이제 놓여져 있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이제 인간도, 인간이 뭘로 구성돼 있어요? 정신과 육체로 구성돼 있지. 어? 몸과 정신으로 구성돼 있죠. 날씨가 또 화창하니까. 어?
신유고라는 게 있어. 신유고. 아, 이거 누가 하신 말씀이야? 부처님이 하신 말씀. 인간은 왜 괴로우냐? 왜 괴로우냐? 몸이 있기 때문에 괴롭다. 인간의 고통의 진원지는 바로 우리 몸이에요. 왜 괴로울까? 몸이 있는데 왜 괴로운가? 욕망 때문에 그래요. 바로 그 탐진치 중에서도 그 탐욕 때문에. 그러니까 탐욕이 나쁜 건 아니야. 나쁘다고 볼 수는 없다고. 근데 우리가 우리가 바라는 게 내가 원하는 게 그게 진짜 내 분수껏 원하는 건가? 분수 이상을 원하는 건가? 분수 이상을 원하니까 괴롭지. 왜? 그게 내 손에 잡히지 않으니까. 그래서 그 욕망을 불러일으키는 존재가 바로 뭐다? 그게 우리 몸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 몸을 얘로 다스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어떻게 다스릴 거냐? 안 다스려져. 막무가내야. 막무가내. 그러니까 이거를 억압해서 될 문제가 아니야. 몸을 마음이 정신이 막, 막 그냥 뭐 목 졸아가지고 말이지. 너 이렇게 뭐 욕심 부리지 말아라고 해서 이게 말을 듣냐고 얘가. 어림도 없지. 오늘 또 날씨가 화창하니까 얼마 전에 뭐 세상을 떴지. 마광수 교수라고 연세대 마광수라고 있어요. 마광수 교수가. 근데 국문과면 조금 그래도 잘 알 텐데 그래서. 응? 어, 또 할게. 너무 들볶지 마라. 받아들여라. 그래야 이 탐욕이, 욕망이 기승을 안 부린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막아서 막아지지 않아. 어? 이 막아놓으면 잠시는 이게 이제 얌전한 것 같지만 말이지. 더 들뜬다는 말이죠. 그래서 예컨대 그래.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혹시 이 몸을 형식이라고 한다면 이 정신은 뭐다? 이거는 우리가 내용이라고 볼 수 있잖아. 그럼 이제. 그러니까 어떤 측면에서는 말이야. 맞는 말이에요. 어쩔 수 없어. 생긴 대로 놀아요. 이 얼금 생김새 얘기하는 게 아니야. 얼금 생김새를 꼭 얘기하는 게 아니라 꼭 그 형식대로 논다 그랬어. 인간. 그 수준을 못 벗어나요. 그러니까 내용이. 언어도, 언어도 형식과 내용으로 이루어집니다. 그 내용은 뭔데? 그건 의미일 수 있죠. 그래서 형식은 바로 이 문법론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말이야. 예를 들어서. 음? 형태소가 뭐냐 도대체? 이렇게 합시다. 형태론의 기본 단위다. 그래도 괜찮고 문법 단위의 기본 단위다. 그래도 괜찮고. 그러니까 형태론의 기본 단위면은 이 기본 단위라는 말이 가장 작은 단위라는 거잖아. 그, 그 다음 단위는 뭔데? 단어 그래, 단어. 그래서 형태론에서는 이렇게 논의한다고 그랬잖아. 금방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건 조금 더 다시 얘기할 거지만 다음 시간에 말이야. 요 이 번은 이제 음, 내가 그 임진왜란 때 그 왜적이 쳐들어올 때 그 또 시작이다. 어, 요거 내가 외우고 있었어요. 왜적이 쳐들어오는 그 긴박한 상황에서 말이지. 형태소랑 의미를 가지고 있어야 돼. 의미를. 응?
그런데 유의미라고 돼 있죠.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 의미는 무슨 의미야? 여기 여기. 실질적 의미일 수도 있고 문법적 의미일 수도 있다. 둘 중에 하나는 가지고 있어야 돼. 근데 저거를 동시에 가지지는 못해요. 응? 그러니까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의미를 가지는, 의미를 가지는 문법 단위라고 돼 있죠. 문법의 무슨 단위인데 가장 작은 단위 그럴 수도 있고 기본적인 단위 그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 형태소 하면은 뭘 생각하면 된다? 아, 문법 단위다. 의미를 가지고 있다. 가장 작은 단위다. 이렇게만 생각하면 되잖아. 그래서 이 정도로 해줘던 대로 또 외우려고 들면은 안 돼요. 어, 나 정말 좌절해 그러면 이제. 응? 우선 특징을 좀 몇 가지 봅시다. 이 형태소가 어떤 특징을 지니는 문법 단위인지 한번 간단하게 몇 가지만 살펴보고 가요. 일단은 그래, 단어를 구성한다고. 형태소가 있어야 단어가 있을 수 있는 거야. 여러분들 얼굴이 예쁘다는 뭔데? 문법 단위가 뭐예요? 문법 단위가 문장. 그러니까 저 문장은 예컨대 얼굴 또는 미리 할게 그냥 이렇게 이, 그 다음에 예쁘, 그 다음에 다 이렇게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지금 나누는 것은 형태소별로 나누는 거야. 그런데 그런데 여기 지금 얼굴, 예쁘 다 있죠. 들어서 이제 여기 물론 이제 이도 여기 있어요. 이게 전부 다 이게 전부 다 뭐다? 일종의 단어라고 그래. 얘네들은 이게 단어라고 하면 안 되고 형태소라고 해야 되겠지. 이 표시는 말이야, 이게 뒤에 형태소가 올 자리예요. 이 형태소가 올 자리야. 여기 누가 와야 돼? 어미가 와야 되죠. 어미도 형태소. 여기 어간이 와야 돼. 선어말 어미가 오거나. 얘도 형태소가 올 자리야. 그래서. 그래서 의존적이라는 표시예요. 혹시 설명해 말이야. 얼굴은 그랬어. 의미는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이런 실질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어. 그래서 품사는 어떻든 명사예요. 해당한다. 이는 얼굴의 이야. 이는 문법적 의미를 지니죠. 그러니까 문법적 의미라는 것은 주격조사 이가 가지는 문법적 의미는 뭘까 도대체? 얘가, 뭐가, 페이스가 문장 내에서 주어라고 하는 것을 표시해준다. 간판이야. 간판. 딱 달죠? 세탁소 딱 달잖아. 편의점 딱 달잖아. 그래서 이제. 일종의 뭐다? 일종의 라벨 같은 거. 그런 문법적 의미 내지는 문법적 기능을 나타내. 물론 이제 격조사가 가지는 기능이겠지만, 그래서 문법적 의미를 나타내는 조사로 문장 내에서 얼굴이 주어임을 나타내는 기능을 보유하고 있다. 그러면 예쁘는 뭔데? 어간. 어간은 실질적인 의미를 가지는 형태소예요. 그러면서 주어인 얼굴의 상태를 나타내는 뭐다? 형용사의 어간이야. 그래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얘는 이 어가는 말이 문법적 의미는 없어요. 어가는 실질적 의미만 있어. 문법적 의미는 없어. 그래서 어가는 문법적 의미가 아닌 실질적인 의미를 가지는 형태소고 다는 말이지. 그럼 여러분들 다가 가지는 문법적 의미는 뭐겠어요? 한번 해봐 이제. 다 됐잖아. 그래, 문장을 어때? 문장을 그래. 문장을 마무리해주는 역할이 있다. 종결시키는 역할이 있지. 문장의 그러니까 종결이 이 종결이 다라는 종결 의미의 문법적 의미에 그래서. 그러니까 문법적 의미를 뭐라고 불러도 괜찮아. 문법적 기능이라고 불러도 괜찮다니까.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이 종결 의미가 와야만 문장은 완결될 수 있다고. 음? 이게 이제 종지부를 찍을 수 있는 거지. 그래서. 그래서 문법적 의미를 가지면서 문장을 종결시키는 어미에 해당된다. 그러니까 이 설명은 지금 형태소다라고 하는 것을 고려한 설명이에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 설명의 내용은 말이야. 두 번째가 파생어를 구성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파생어의 구성 요소가 된다는 말이야. 뭐가? 형태소가. 그래. 당연하지. 어? 표시야 일단. 어떻게? 이렇게 선이야. 선도 형태소고 무당도 형태소예요. 여기 뭐라고 설명하는가 하면은 선무당은 이번엔 니은처럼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 서툰 이런 의미가 있대요. 그런데 사실은 서툰이라는 것은 말이지 선이 가지는 문법적 의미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워. 그러니까 선이 가지는 문법적 의미는 뭘까? 이 어근을 파생시키는 기능이 있는 거지. 그래서 다른 단어로 만드는 기능이 있는 거예요. 이게 선이라는 접두사가 가지고 있는 문법적 기능 내지는 문법적 의미야. 그러니까 접두사 선이 가지는 서툰이라고 하는 이 의미가 이게 사실은 굉장히 비슷해요, 얘랑. 비슷한데, 응? 비슷한데 이런 의미로 보기는 좀 어려워. 그래서 또 이제. 그러니까 얘는 문법적 의미보다는 의미의 수준이 한 등급 높고 실질적인 의미에 비해서는 의미의 수준이 조금 낮은 말이지. 그런 정도로 봐야 된다. 이걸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의미, 이거를 자질 이렇게 부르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누구? 그래, 내 친구. 요번에 얘는 저 저기야 저 울산에 있어요. 응? 내 친구야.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의미 자질이라고 부르고 싶어요, 자기는. 그냥 내버려 뒀어요, 이거. 뭐 싸울 거 없이 맨날 싸워, 맨날 그거 가지고 싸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래, 그래, 네 그냥 생각대로 해라. 그래서 이제. 응? 그래서 어, 문법적 의미가 있고, 그러니까 의미의 위상, 위상은 문법적 의미가 있고 의미 자질이 있고 실질적 의미가 있고. 그래서 아무튼 이 문법적 의미라고 해놨는데 편의상 말이야, 사실. 이걸 문법적 의미라고 보기에는 조금 조금 어려운 측면이 있다 라고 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사실은 서툰이라는 것 자체를 그냥 문법적 의미를 그냥 보자 이렇게 생각하고 내지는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고 말이야. 그래서 아무튼 응? 그래서 아무튼 그건 여러분들이 조금 좀 조금 복잡한 문제라서 우리가 일단 뭐 내가 지금 설명해 준 정도대로만 이해해 주면 돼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일단은 여기 나오는 대로는 그냥 서투는 뭘로 보자? 이걸 문법적 의미 내지는 이걸 문법적 기능 정도로 보자, 일단 편의상. 그렇지만 적어도 엄격하게 문법적 기능이라는 것은 이 선이라는 것은 말이지 이런 의미를 가지는 문법적 기능을 가지는 형태소가 아니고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주는 기능으로서의 문법적 기능이 있다라고 봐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가지는 뭐다? 일종의 접두사, 선과 여기 여러분들 말이야, 이것도 여기 선행 어근, 체언 어근 그랬어요. 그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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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방 단어하고 형태소는 말이에요. 누가 형이라고? 이게 형이지 이렇게. 그런데 그런 어근이라는 건 여러분, 어근 뒤에서 할 거, 어근은 이건 단어의 뭐다? 뿌리야, 뿌리. 근데 어근은 원래 문법 단위가 형태소예요. 어근은 형태소잖아. 어근 형태소. 그러면 얘는 형태소인데 얘는 단어잖아 지금. 저건 명사어근 그럴 수도 있어. 명사어근 그럴 수도 있고 체언어근 그럴 수도 있어요. 부를 때 말이야. 그러면 도대체 단어하고 단어 개념의 체언하고 응? 형태소 개념의 어근이 어떻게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거냐 얘들아. 그렇게 만약에 학생이 질문했다면 말이지. 공부 좀 하는 애지 이제. 왜 질문해? 학원에서 배운 거잖아 이제. 어? 누가 이제 가르쳐 준 거야. 학원에 가면 요즘에 뭐, 뭐 이렇게 뭐 박사 중에서도 이제 뭐 아르바이트 하는 애들 있잖아. 또 이제 가서 이제 가르쳐 준 거야. 이제 그런 거. 지가 배운 것도 이렇게 막 이제 대단한 것처럼 말이야. 이제 싹 듣고 와서 이제 물어보는 거야. 왜? 아니, 잘 보이려고. 선생님에게 잘 보이려고 물어본 거야. 이제 그래서. 여러분 뭐라고 해야 될까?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되잖아, 관계가. 근데 여기는 뭐다? 이런 관계도 있다. 저것 때문이야. 그래서. 그러니까 단어가 형태소의 상위 문법 단위인데 이게 겹치는 부분이 있다. 그래서 그 겹치는 부분을 고려한 거예요. 그래서 편의상 그래서 그냥 저렇게 단어 개념으로 쓴 거야. 명칭을 말이야. 일단은. 그래서 체언 어근인 무당으로 구성된 뭐다? 파생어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형태소가 단어의 구성 요소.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여러분들 단어는 단어의 구성이나 파생어의 구성이나 단어 구성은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모두 구성하겠어요. 합성어도 구성하겠지. 응? 합성어도 형태소가 모여서 만들어지는 거니까 말이지. 음.